중학교 이 학년. 자, 우리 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우리가 연립방정식에서도 해가 무수히 많을 때, 해가 없을 때 이런 문제는 접해보긴 했는데, 우리가 지금 이 문제는 일차함수 마지막에 있는 일차함수와 연립방정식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서 조금 더 설명을 같이 해보고, 자, 들어보고, 그리고 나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해보자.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어. 자, 연립방정식에서 어, 연립방정식은 각각의 일차 방정식을 좌표평면에 나타낼 수 있다 그랬잖아. 그치? 자, 그러면 선생님이 좌표평면 하나 그림을 그려서 좌표평면에다가 자, 방정식을 각각을 우리가 직선으로 표현을 할 수 있지. 자, 이렇게 표현을 했어. 자, 표현을 했는데 두 개가 자, 이렇게 기울기가 다르니까 어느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되어 있지. 자, 우리가 각각의 해에서 동시에 만족하는 요 점을 우리가 해라고 하는 건데, 각각의 연립방정식에 대해서는 해라고 하는데, 요거를 우리가 직선으로 봤을 때 뭐라 그래? 교점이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교점이 몇 개? 한 개가 존재를 하는 거야. 자, 이럴 때는 어때야 돼? 기울기가 다른 거지, 그치? 두 그래프가 서로 기울기가 다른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생각할 수 있었어. 자, 두 개를 좌표평면에 그림을 그렸어. 자, 그렸더니 두 그래프가 이렇게 나란한 거지. 자, 그래서 나란하니까 만나는 점이 없어. 그러니까 해가 없다는 거고, 해가 없으니까 교점이 어때? 없는 거지. 해가 없으니까 교점이 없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떤 거야 또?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그래프로 봤을 땐 평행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교점이 없다, 해가 없다 이런 건 다 뭐야? 평행한 걸 얘기해. 자, 평행하면 지금 나란하기 때문에 뭐가 같아? 기울기는 같은데 뭐가 다르지? Y절편은 다르지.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좌표평면 그림을 그려서 내가 좌표평면에다가 그래프를 그렸는데 두 그래프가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해가 다 해가 되는 거지. 해가 무수히 많겠지? 그러니까 교점도 당연히 무수히 많겠지? 자, 그 두 그래프는 뭐야? 일치하는 거지. 자, 그럼 일치한다는 건 똑같은 걸 말하는 거니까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어때야 돼? y절편도 같은 게 되는 거지. 자, 비교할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형태에서 기울기랑 y절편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면, 자, 요 두 개 사이에서 기울기가 나오는 거고, 요거 두 개 사이에서 y절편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달라서 교점이 하나가 존재할 때는, 자, 여기 비율로, 계수의 비율로 표현을 해. a분의 일과 구분의 삼이 다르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자, 요걸로 예를 들어보면, 자, 그 다음에 평행할 때는 교점이 존재하지 않을 땐 여기 비율이, 자, 위에 문제가 그거니까 a분의 일, 구분의 삼이 같고, 자, 칠분의 삼과는 다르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 문제하고는 해당이 되진 않지만 일치할 때는 어떤다고? 여기 비율이, 요 비율이 다 모두 다 어떻다? 다 같다. 이렇게 하고 문제를 풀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요 방법으로 문제를 푸니까 대각선을 곱하면 같다. 자, 그럼 A 값이 얼마가 돼? 삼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삼.